성경은 문자로 쓰여 있지만 문자층에서만 이해를 해서는 안 되는 책이에요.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계시입니다. 계시는 인간의 언어의 그 한계 내에서 인간들에게 기록이 되어서 전해지죠. 왜? 인간들이 갖고 있는 언어는 인간의 언어밖에 없으니까. 그 문자는, 언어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묵시로 담고 있어요. 그래서 계시는요, 문자가 아닌 그 속에 담긴 진의, 진짜 메시지가 있단 말이에요. 진의로 해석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그 성경이 모두 나에 대하여, 즉 주님에 대하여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라고 반복하여 말씀하셨죠. 따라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로 해석이 되지 않으면 그 어떤 해석도 오류이고 곡해인 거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근데 어떻게 창세기 1장부터 계시록 22장까지 예수만 있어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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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렇게 기록되어 있나요? 아니에요. 수많은 단어와 문자로, 언어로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그걸 문자로, 언어로만 보게 되면 거기에서 예수가 나오지 않는다니까요. 근데 성도는 반드시 그 문자 속에서 그 인간의 언어가 아닌 그 밑에 숨어있는 예수를 읽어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읽어낼 수 있는 자는 성령이 임한 자에 한해서만 읽어낼 수 있다고 그래요. 성경이요. 성령이 임한 자는 성경 안에 있는 예수와 십자가, 은혜를, 하나님을, 하나님 나라를 읽어낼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임한 자들은 성경을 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와 십자가, 그게 뭐예요? 은혜 아닙니까? 은혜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성령에 의해서 진짜 예수를 믿는 자가 아닌 종교로서 기독교를 믿는 자들이 있어요. 간디나 루소 같은 사람도 성경을 거의 딸딸 외운 사람이에요. 루소는 100번을 정독했으니까. 그리고는 나는 왜 그리스도인이 아닌가라는 책을 썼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닌데 100번을 읽었다니까요. 100번. 도올 김용옥 씨가 쓴 성경 강해집들 보세요. 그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다. 근데 저는 그 어떤 신학자보다 그 도올의 이 성경 해석이 아주 탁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물론 틀렸지만 성경을 도대체 얼마나 읽었길래 이 사람이 여기저기에서 이런 것들을 끌어낼까? 혀를 내두를 정도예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 아니거든요. 보세요. 성경을 문자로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 중에도 성경을 문자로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이거든요.
성경을 문자로 읽는 사람들은요, 성경 전체를 하나의 법으로 보게 돼요. 하나님의 법으로 보게 돼요. 성경 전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피조물들의 그 티끌됨에 대해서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가 아니면 다 죽는다거든요. 이게 성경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어라, 예수 붙들어라, 십자가 공로 의지해라, 예수님의 피만 의지해라. 이게 성경이잖아요. 근데 문자로 보게 되면, 그걸 문자로 보게 되면 이거 하면 복 준다, 저거 하면 벌 받는다 등의 법적 교훈이 담긴 도덕책으로만 보게 된단 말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거잖아요. 먹으면 죽여부터 시작해갖고 너희들의 행실대로 갚아주리라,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까? 문자로 보면 성경은 전부 법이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법. 그게 눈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오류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왜 가서 그들의 눈과 귀를 막아라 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눈과 귀를 뚫어서 열어라가 아니라 가서 이스라엘의 눈과 귀를 막아라 그랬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문자로만 알아듣는 자들은 다 죽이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듣지 못하고 안 지키면 저주받는다라는 표독스러운 폭군의 음성을 듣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자들이라는 것을 드러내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반드시 지옥에 쳐넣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의 표명인 것입니다. 가서 전해라. 알아듣겠다고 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그들이 그걸 문자로 알아들을 때 그들은 눈과 귀가 막힌 거고, 그 속에서 아이고 큰일 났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희 곁을 떠나소서. 그러나 당신의 긍휼에, 당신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긍휼 요만큼 나에게 나눠주세요. 그리로 오는 자 그들은 내가 건져낼 것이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잖아요. 성령 받지 못한 자들은 아 그래요? 지키면 복 줘요? 알았어요. 열심히 지킬게요. 이게 눈과 귀가 먹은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문자적인 법으로 생각했을 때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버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법, 문자가 되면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을 지옥으로 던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지옥에 안 넣어도 돼요. 하나님 곁을 떠나서 스스로 도망가게 돼 있어요. 어디로? 지옥으로.
선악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먹으면 죽이겠다에 초점이 있었던 게 아니라 비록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킬 수 없다 할지라도 나의 용서와 은혜가 너희에게 임해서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다. 그게 바로 거저 주어지는 생명나무란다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였단 말이에요. 그게 선악과와 생명나무가 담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먹지 말아라 라는 명령이 떨어졌던 거예요. 근데 이걸 법으로, 문자로 보게 되면 어겼으니까 도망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자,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가 담고 있는 그 메시지 그대로 아담에게 일이 일어났잖아요. 너는 따먹을 수밖에 없어. 그러나 내가 덮어서 살린다. 이게 생명나무였잖아요. 자, 그 메시지대로 그대로 그의 삶에 일어났어요. 근데 아담만 곡해를 해서 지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나무 뒤에 숨어버린 거예요. 이게 지옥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삶에 뚫고 들어가서 창세기 3장 15절 원시복음을 주시고, 그게 사실은 이런 말이 아니었단 말이야 이놈아 라고 하니까 아내의 이름을 하와, 산자의 어미라고 짓는 거예요. 구원은 그렇게 오는 것입니다. 구약의 율법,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구약 성경을 주셨죠. 그것을 구약 성경을 율법이라고도 합니다. 그 속에는 수많은 하라 하지 마라의 명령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가 항상 붙어 있죠. 구약 전체가 그렇잖아요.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구약의 율법과 제사가 인간에게 지키라고 주어진 거였습니까? 아니잖아요. 율법과 제사는 에덴 동산의 선악과와 생명나무 실과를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율법, 즉 선악과는 인간이 따먹지 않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따먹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실과, 생명나무 실과, 즉 어린 양의 그 대신 제사를 이미 준비해 놓으셨고, 그 어린 양의 희생에 의해서 죽어야 할 자들이 은혜로 살아나게 되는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날 것임이 그 율법과 제사, 구약 성경에 담겨 있었던 거였단 말입니다. 그걸 바리새인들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읽었어요? 문자로 읽었잖아요. 그래서 난 율법 지킬 거예요. 제사 잘 지내요. 그러니까 나 칭찬해 주세요. 이리로 왔단 말입니다. 그때 그들 앞에 그 율법을, 성경을 주신 하나님이 나타났더니 이들이 자기들이 지킨 율법을 갖고 그걸 자기의 의로 삼아 이 율법으로 예수를, 하나님을 때려 죽였다니까요.
그게 성경을 문자로 보는 사람들의 오류인 거예요. 그게 한계인 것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이 너무 답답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얘들아 내가 그거 너희들한테 지키라고 준 거 아니잖아 라고 설명을 해주는데 설명을 하는 와중에 때려 죽였다니까요. 근데 오늘날 똑같이 바리새인들처럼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약 성경 역시 문자로 법으로 보게 되면, 예수로 보지 않고 법으로 보게 되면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짐이 돼요. 도저히 안 되는 것들을 하나님은 반복하여 지키라고 강조하시잖아요. 지나가는 여자를 보고 음흉한 생각도 품지 말라고 그러고, 형제를 향하여 라가라고도 하지 말라고 그러고, 어떻게 이것까지 지켜요? 근데 100가지 1000가지 지키다가 하나만 어기면 다 어긴 거라고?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도대체가? 이 마음은 내 마음대로 되지도 않는데 그것도 죄라고 하시면서, 탐심도 우상숭배라고 하시면서 하나 어기면 다 어긴 거라고 하니 그럼 지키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신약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하라고 하지 말라의 명령이 다 뭐겠냐고요. 예수로 향하는 징검다리일 뿐입니다. 그건 여러분이 지켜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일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구약의 12지파 이스라엘이 신약으로 오면 뭐예요? 영적 이스라엘, 교회, 에덴 동산, 구약, 이스라엘, 교회 똑같은 시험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이 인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법으로만 여기는 거예요. 신약의 교회가 그 잘못을 그대로 또 반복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깨끗이 잘 살자, 건강하고 뭐 깨끗한 교회 만들자 이러면 전부 박수. 야, 진짜 참 개혁이 있는 교회 이러고들 앉아있는 거죠. 성경을 문자로 보니까요. 법으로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예수께로 나아가는 것이지 우리의 열심과 노력을 발휘해서 하나님도 감동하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인간은 자신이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동시에 그걸 자기 것으로 취하는 동물이에요. 그건 곧 자기의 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다 밀어버리시고 하나님이 안에서 열매 맺어버리시는 거예요. 그거 자기 거 아니니까 그건 자기 의로 잡을 수가 없어요. 그걸 이해할 때까지 계속 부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들이 진짜 성도라면. 하나님이 그의 삶 속에 부수고 들어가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도 감동하실 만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겠다라고 하는 게 성경에 의해 오히려 눈과 귀가 막히게 된 불쌍한 사람들인 거예요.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안 지키면 저주받는다고 했을 때 그래 지켜야지 하고 나선 사람들이 눈과 귀가 막힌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사야가 나가서 진짜 이스라엘의 눈과 귀를 다 막아버렸다니까요. 알았어, 제사 지낼게. 열심히 율법 지킬게. 눈과 귀가 진짜 막혀버렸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보충 설명이 필요한데 제가 다음 주에 아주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차치하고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이 왜 성경을 법으로만 보게 되냐면요. 인간의 언어라는 것 자체가 바로 그 법을, 그 옳고 그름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